할렐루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1절만 찬양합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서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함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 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오늘 여호와께서 주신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본문을 먼저 요약하면 엘림을 떠나 신광야, 자꾸 이렇게 이동하게 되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은혜를 갖게 하신다, 보게 하신다. 그리고 사람은 가면 갈수록 나의 죄가 드러나는, 나의 원망함이 드러나는 그런 인생의 여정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먹던 고기와 떡을 그리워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게 되는데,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게 돼서 하나님께서는 그 원망함을 들으셨지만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교훈은 원망과 불평입니다. 출애굽한 지 이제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광야에서 이제 지내다가 먹을 양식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애굽을 이제 그리워하게 됩니다. 애굽에서는 떡도 먹고 고기도 먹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장자를 치던 그 밤에 자기들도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게 됩니다. 세상에서 종노릇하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늘 감사한데, 조금이라도 삶이 어려우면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뒤바꿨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애굽에서 먹던 떡과 양식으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양식, 주변을 둘러봐도 온통 광야뿐이지만 물도 찾아볼 수 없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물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해야 할 일입니다. 원망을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봅시다. 적용해 볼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기쁨은 식어버린 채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잃어버리고 원망밖에 남지 않았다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 단락에 이것이 무엇이냐입니다. 주님께서 양식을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이 진 주변에 이슬이 있다가 사라지니 이 남았던 것이 바로 이 만나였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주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만나를 보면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던 것이죠. 애굽의 양식을 좋아했던 이 악하고 음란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더 이상 그 떡과 고기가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 생명의 양식이었다라는 것이죠. 영적 전쟁을 하면서 가나안으로 나가려면 하늘에서 주시는 그 양식, 말씀을 매일 먹어야 됩니다. 큐티를 해야 됩니다. 광야에서 그 양식을 먹어야 탈이 나지 않고 죽지 않습니다. 만나를 통해서 주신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죽지 않는 것이죠. 적용해 봅시다. 지금 겪는 광야의 고난이 말씀을 양식으로 먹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말씀을 양식으로 삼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질문드립니다. 고난을 피하고자 원망과 불순종, 세상의 쾌락을 양식으로 먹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주신 음식을 먹는 연습을 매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에 관련된 간증, 원망 블루스 김영중 씨의 간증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게 세상살이가 쉽지 않다는 말을 줄곧 듣다 보니 저는 무조건 남보다 열심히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가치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후 성실과 인내로 성공 방정식을 만들어내며 대기업에 취직하고 6년의 연애 끝에 결혼하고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홀로 육아 감당하며 저의 무관심에 지쳐갔고 부모와 분리되지 못해 저는 본가 문제까지 더해지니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우울증 약을 먹을 정도로 힘들어해서 저는 내가 그동안 못한 게 뭐야? 나 정도면 괜찮은 남편이지 라고 하며 상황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내와 갈등이 깊어지니 저는 집에 들어가는 일이 꼭 지옥문 앞에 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다가 자정이 되어 들어갔고 출근길이 막힌다며 새벽에 집을 나섰습니다. 그렇게 4년 넘게 지내던 어느 날 해골처럼 말라가는 아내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에 괴로워할 즈음 아내의 간청으로 난생 처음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한 날 지체들이 스스럼 없이 나누는 모습에 너무 놀랐고 마치 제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등에 식은땀이 났습니다. 이후 특유의 성실한 성품으로 힘들어도 괜찮은 척 괜찮은 척 하며 예배와 모임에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그러나 마흔이 다 되어 신앙생활을 시작해서 몸에 맞지 않은 옷처럼 불편했습니다. 더욱 이 세상에서 성공하여 인정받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던 저이기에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까워 생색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의 삶을 그리워하며 자신들의 광야로 인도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것처럼 저를 광야와 같은 교회로 인도한 아내에게 왜 이렇게 길게 해? 차는 왜 또 막혀? 하며 원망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저의 원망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러자 어느 순간 말씀과 지체들의 나눔이 메추라기와 만나가 되어 궁핍한 제 영혼을 채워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저의 인정 중독의 죄를 깨달아지니 원망이 멈추고 아내와의 관계도 말씀의 반석 위에 단단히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참 대단하죠. 마흔이 시작돼서 이제 신앙생활을 했는데 신앙생활 하는 것도 꼭 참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이 들어가니 새로워지고 말씀이 들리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용을 볼까요? 제 원망의 소리에 노심초사했을 아내에게 사랑과 감사의 말을 자주 하겠습니다. 별거 중인 형님 가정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형님 가족을 예배로 초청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마실 것과 먹을 것이 부족한 광야 생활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와 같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양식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데 그저 우리의 쾌락을 위해 먹고 싶었던 그리고 먹었던 그 죄된 것들을 하나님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양식이 먹는 것이 거룩한 처소로 들어가는 통로임을 잊지 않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는 큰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